어, 드래곤이다.
야, EUD 맵은 이제 이것, 이런 것도 가능하구나. 존나 신기하다.
네. 개귀엽잖아요. 이런 재미 아니겠습니까, 형님?
EUD 맵이 근데 확실히.
점점, 그러니까, 어, 원래는 진짜, 원래 큰데, 작아지네.
<laughs>
원래 블럭이 존나 큰데 작아지네.
와, 씨.
<laughs> 히드라다. 어, 어 히드라 데미지 천오백이네?
히드라? 히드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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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생성이가 됐어?
이거, 이거, 이거 사십 원짜리요.
사십 원짜리?
네, 이거. 원래 마린 소환하는 거 있잖아, 마린 소환하는 거.
아, 이거 그, 배러?
네네네, 배럭이.
에너지 타워. 와.
잘 만들었다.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재밌다.
이거 근데 그, 뭐지, 사, 사, 사- 살짝, 사- 살짝 하는 게 좀 이렇게 화, 화면 초점이 안 맞네. 그러니까 유닛 이거 생산할 때 초점이 안 맞네.
저 죽은 것 같아요. 아니, 죽진 않겠네. 이거, 이거 사십 원짜리 쓰레기 하지 마요.
쓰레기라고?
네, 피만 뿌려요.
히드라는 근데 히드라는 좀 쌓였을 때 좋은 건데?
아니, 데미지를 안, 이게 공격을 안 해요.
공격 안 한다고?
네, 공격 안 하는 거예요.
아, plague네.
그니까요, 개쓰레기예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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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만 까는 거네, 얘가?
그니까요, 아, 쓰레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얘 그냥 보, 보조 타워야.
네, 그니까요, 개쓰레기. 아, 나 설명이 없으니까 어렵네.
야, 야, 그러면 이거를, 이걸, 이걸 앞쪽이나 이렇게, 앞쪽이나 좀 삼, 유닛 뭉치는데 하면 되겠네, 되겠네.
네. 저 라이프 개많이 까였어요. 좆됐어요.
어, 어떤 거, 어, 이제, 이제, 이제 좀 고급 유닛을 넘어가네. 아, 고급 유닛 존나 많아. 어, 이 plague를 하면은, 아, 그러네. 그, 이렇게 되네. 뭔지 알겠다.
점점 비싼 걸로 넘어가야 돼요, 이제.
그런 것 같아. 지금 안 그러면, 안 그러면 이렇게 못, 못 깨, 못 깬다.
못 깨요, 지금.
뭐 이거. 형, 이거 이 백 원짜리 존나 세요.
백 원짜리?
네, 두두두두두 하면 다 녹아요.
어. 어, 나 지금 백 원짜리 이미 뽑아가지고 하고 있어.
백 원짜리 개좋네. 연사력도 빠르고 좋네. 이 형 대치 봐.
왜, 왜?
<laughs> 죽을 것 같아. 저렇게 있으니까.
특수능력 빠른 이동. 이거 슬, 이거 아마 슬로우 타워도 있을 거야. 아마 내 생각에 슬로우 타워도 있을 거야. 타워 디펜스의 그거 특징이거든.
네, 있을 거야.
슬로우 타워 있는 거. 슬로우 타워 있는 게 아마 특징이야 이게.
잡았다. 일단 저거 잡았네. 난 빠른 거 잡았고.
아, 보스다. 아, 잠시만.
뭐 잡았어요, 전.
저글링.
저는 녹았죠?
안돼!
왜요, 왜요, 왜요?
초콜릿 새끼 못 잡았어.
아, 아, 형이 보라예요?
어.
아, 나, 나, 나 형이 파란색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이거, 아, 타워디펜스 이거. 내가 타워디펜스 좀 이렇게 애매하게 한, shockwave, 와, shockwave. <gasps> 개쎄. 존나 쎄. 돈 모아서 이백오십 원짜리 하나 사세요. 존나 좋아요. 이거 슬로우 타워도 있을 건데 분명. 캐시 있을 낀데. 슬로우 타워가 분명 있을 낀데. 슬로우 타워가 분명 있을 낀데. 슬로우 타워가 어떤 걸까? 칠백 원짜리인가 설마 이거? 일단은 아코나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다. 크, 존나 세다. 느린 몸빵. 뭐야 뭐야. 니 한, 한 글자 한, 한잔 안 돼? 내가 호스 잡, 아. 호스 잡아줘야 되구나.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아, 가, 갑자기 나가길래 놀랬어.
저 갑자기 조용해지길래 뭐지 생각하다가 스카이프가 튕겼구나 이 생각을 했어요. 스카이프가 안 됐구나 이 생각을 생각했죠.
이제, 이제 고급 유닛 하나를, 고급, 고급 유닛 하나 건설해야 될 것 같다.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공튀기 해보고 싶다.
EUD?
네, 근데 그게 좀 하기 어려워서.
뭐지 얘는? 피 사이오닉 스톰. 어떤 능력인지 봅시다.
스톰 뿌리는 거 아니에요?
스톰 뿌리는 건가? 스톰 뿌리는 게 아닌데? 타겟 회피라고? 뭔 타겟 회피야 저게. 잠시만.
미니언 사이에 끼면 타겟 회피 되는 거 아니에요? 자기가 안 맞는 거? 나 못 먹는다. 저거.
아, 뭐만 하면은 씨브롤. 어우, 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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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이거 내가 위치를 잘못 잡았어, 애초에. 애초에 처음부터 잘못 잡았어.
왜요? 아, 이거 스팀 뿌리는 거 맞아요. 나 스팀 뿌리는 거야, 스팀 뿌리는 거.
아이씨. 화나네.
스팀, 아, 스팀 데미지가 천이백이에요.
근데, 근데 내가, 내가, 근데 내가 스톰 왜 안 보이지? 아, 얘 되게 공속이 느리구나. 아, 그렇네. 이게 배치가 좋다는 게 아니라, 지금 내 친구가 이거 엄청 잘해. 잘하는 게 아니라, 얘가 할 줄 알아, 게임을.
할 줄 아니까 다행이네요, 저.
어, 할 줄 아니까 다행인 거지. 나,
그래야 저랑 좀 만만, 저랑 좀 하시죠.
아, 근데, 아, 근데 나도 사실 타워 디펜스는 할 줄 알아. 워크래프트에서 많이 해봤는데, 사실 배치 같은 걸 내가 그러니까 어떤 유닛인지 잘 모르니까. 배치만 잘하면 되는데. 배치를 앞쪽에서 해야 되거든.
시선 회피다, 시선 회피. 위험정할. 죽어라, 죽어라. 야, 피씨발 저거 개 아깝다. 스톰 안 풀었어. 스톰 못 풀어서 못 잡나?
와, EUD map 진짜 개잘 만들었다. 어떻게 이런 맵 만들지?
나 죽을 것 같은데. 아, 매, 저 메딕이 너무 힘들어.
메딕이 그 공격 회피래.
그니까요. 저 씨발 어떻게 막으라고 공격을.
그러니까 공격 회피를 막으려면은 결국엔 스톰밖에 없는데 스톰이 또 연사력이 있는 게 아니잖아. 뭐야, 야.
뭐 럴커
<gasps> 개좋은 거 뽑았어.
럴커 개좋다. 사거리 존나 길어. 사거리 여기서 사거리 여기까지 여기까지 때려.
사과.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사거리 미쳤어. 연사력도 존나 세. 오, 이천 원짜리 저.
아, 야, 진짜, 아, 얘가, 얘가 연, 아, 얘가 그거네. 아까 그 lurker 있잖아.
네.
럴커가 연사력 그거, 그 뭐지, 카운터네.
네, 그니까 엄청 빠르다. 두두두둥 때리네.
아무렇게나 다 때리니까.
지금 아칸 있는 데까지 때려요. 뭐 아칸 이거 오잖아요. 지금 다다다다다 때려요 이렇게.
와.
리버 개 많아. 와, 징그러.
<laughs>
다다다다다다다. 십 초 보스가 출연하면 나 노칠시 사, 시, 패배래요.
보스? 첫판 보스일 거야, 아마. 일, 아마, 아마 중간 보스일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이제 보스라니 더럽게 늦게 오네. 장거리 공격인데? 약점?
누군가 보스였어. 보스 온다.
보스 어딨어? 아, 저기 있네.
뭐야. 아, 보스 되게 느린데?
느린 만큼 뭔가 하겠죠?
어. <laughs>
이런 이은병 상관이 없어요, 저는. 왜냐면 저는 사, 사거리 먼 게 있잖아요, 지금. 사거리 먼 거 있잖아요, 먼 거.
야, 그러면 지금 다 얼려 보이면 어떻게 해? 저거, 저, 저건 어떻게 깨?
그러니까 저처럼 사거리 좀 먼 거 있잖아요. 저 lurker, lurker. Lurker를 이용해서 때리는 사람 수 있죠, 지금.
어.
카운터가 런커, lurker라잖아요. 그만큼 체력이 약한가 보죠. 내가 보기엔. 얼리는 능력인데.
개 느려. 아, 존나 느려.
어, 답답해. 씨발, 때리자마자 얼렸어. 와.
와, 야, 내 친구 큰일 났는데?
왜요? 다 얼려졌어요, 지금?
어.
좆됐네. 아, 다 얼려지고 있어요. 저거 봐요.
어. 어. 여기가 끝인 것 같아. 그러니까 <laughs>
여기까지가 끝인가 봐요. 나는 깬 거 같지만
이, 이걸 잘 잡는 거. <laughs> 럴커 잡았어? 럴- 럴커 잡았어 지금?
여기까지가 끝인가 봐요.
아, 얘 lurker, 아, 럴커는 카운터네.
럴커는 안 얼어?
아.
럴커는 안 얼어?
아, 근데 이거 못 깨겠다.
전 깼어요? 전 깼어요.
건물 짓는 건 줄 알았어. <laughs>
여기까지가 끝인가 봐. 난 안 얼지롱. 그 클리어.
어, 뭐야. 블러드 타워. 야, 너 새- 새로운 타워 그거 얻었네? 타워 만드는 거?
새로운, 아니, 새로운 타운 아니에요. 이거, 이것도 그거예요. 이렇게 뿅 하면 마린, 마린이 돼요.
그니까 타워, 아, 여기서 이제 생산해. 드론 생산해가지고 해.
왜?
아니, larva 드론 생산하니까?
안 된다니까요?
안 된다고?
뒤졌잖아요, 자동으로. 네, 이거 자, 그, 지- 이거 저거 한 게 아니에요.
Time warp tower? 아, 여기, 여기서 좀 늦게, 느리게 가나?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저가 다른, 한번 좀 여, 여기서 한번 해봐야겠네, 이걸.
여기서 우리 그 리방하지? 그냥 리방하자.
<gasps> 이거 뭐, 왜 이렇게 딜 세요? 오만 천인데? 데미지?
리방하자, 리방.
아, 잠깐만, 좀만 기다려봐요. 저 이거, 하, 이거 한번 써볼래요. 발키리 좀 보자, 발키리. 발키리 데미지가 뭐였지? 오만인데. 발키리 한번 보죠, 발키리 한 번만.
어, 야, 소, 시, 이거, 이거 속도 느려진 거네. 니 이거 잘못 잡았다. 니 유닛 많은 데다 해야 되는데.
뭘요? 근데 유닛 만대가 이거밖에 없어요, 사실 말하면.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거기 말고 이런 데 있잖아. 그러니까 dragoon하고 지금 여기 이 부분? 어.
니게임 할까요?
이게 맞아.
네, 알겠습니다. 전 이거 알았어요, 이제.
어, 나도 이제 알았어.
개재밌네.
워- 원래 타워 디펜스는 한 번 하면 다 알게 돼.
아, 근데 저, 저 형만, 저 형이 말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쟤 아마 잘 말 안 할, 못할 텐데. 집에서 할, 거- 하는 걸까, 아마 지금?
좀 또 따라오세요.
지금 지, 집임?
두 배속이라 좋네, 두 배속이라. 따라오십시오, 형님들.
아,
원배속이어서 막, 나, 기어다닐걸요? 아, 저, 왜요?
집에 꼭, 아, 롤하고 있었구나. 집에 꼭 간대.
집, 피씨방에 저요?
밀리함하고 가죠.
저 빨리 저 형 들어오라 하세요. 빨리 들어오사, 들어오라 하세요. 저기요?
잠시만, 잠시만. 아, 내가 나갈게.
올라가요?
아, 얘가 밀리하재.
밀리하자고요?
아, 나한테 밀리하자고 하네.
아, 나 밀리할 줄 모르는데.
아, 그, 그럼 네가 관전해가지고, 아니, 관전하면 안 되는데.
데저트 스트라이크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아,
그냥 빠지겠습니다, 그러면.
그래.
드렸어요. 가스트가 언제 올까? 지금 뭐였지, 저거. 뭐였지? 지금 매니저가 누구예요?
매니저?
이유님 아니에요?
매니저 아니, 매니저 카, 카스트라야. 지금, 아까 게임하네.
아, 아, 나, 매, 나 그건 줄 알았.
개베러.
이유님 줄 알았네.